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 주제는 카카오입니다. 예, 카카오, 예, 아시아의 디즈니를 노린다. 예, 지금 반드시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예, 아시아의 디즈니. 디즈니가 그 컨텐츠계에서 굉장히 공룡이죠. 이 카카오가 지금 컨텐츠 전쟁을 통해서 아시아의 디즈니를 노리고 있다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드리면서 이 주가의 모멘텀에 대해서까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카카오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카카오 주가가 고점을 한번 찍은 이후에 액면 분할하고 지금 주가가 쭉 눌린, 눌리고 있죠. 근데 지금 카카오의 모멘텀 자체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죠. 주가가 눌렸을 때 이렇게 매수를 하셔야지 나중에 큰 상승 나왔을 때 그 수익 모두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 카카오에 대해서 꼭 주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의 증시를 잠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증시는 예, 코스피가 고점을 노렸다가 지금 외국인이 이 점 팔 조를 팔면서 이렇게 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선물도 일 점 이조 원의 순매도가 나왔는데, 예, 지금 미국 소비자 물가 발표 앞두고 예, 인플레 우려에 지금 매도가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주가가 눌렸다고 해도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게 지금 기업 호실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목표가가 상향 조정된 보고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최근 한 달간의 기업 목표가 상향 보고서만 예, 팔백칠십육 건이 나왔고, 예, 하향 보고서는 백십구 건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지난해 대비해서 대폭 축소된 거죠. 하향 보고서가. 예, 제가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증시는 예, 외국인이 이 점 팔 도 매도, 하지만 인플레 우려 때문이었다. 그리고 목표가 상향 보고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하향 보고서는 백십구 건으로 대폭 축소가 되면서 주가의 흐름은 긍정적으로 아직 보셔도 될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카카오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카카오가 지금 아시아의 디즈니라고 제가 표현했었는데 서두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어제 영상을 보셨으면 알 테지만 예, 카카오가 타파스 그리고 레지씨라는 미국 웹툰, 웹소설 플랫폼을 인수를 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 예, 네이버가 왓패드를 인수하면서 해외 시장에 이지를 피력했었는데 그에 반해서 카카오도 예, 북미 시장에 웹툰과 웹소설로 진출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을 보이고, 그리고 이런 미디어 시장에는 단연 아이피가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이피 하면은 지적재산권이죠. 뭐 캐릭터나 혹은 스토리를 다시 영상화하거나 다양한 플랫폼으로 재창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월트 디즈니가 이렇게 공룡 기업이 되기 전에 어떤 기업을 인수를 했고 그때마다 주가가 어떤 움직임을 보였는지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예, 디즈니의 주가는 좀 평이한 편이다가 이렇게 에이비씨, 이에스피엔 방송국을 인수하고 폭스 패밀리를 인수하면서 주가가 잠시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다시 반, 횡보를 하다가 픽사, 마블 같은 이런 캐릭터 아이피가 있는 기업들을 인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루카스 필름까지 인수를 하면서 주가가 수직 상승하죠. 네. 결국에는 이십일 세기 폭스까지 인수를 하면서 주가는 더 한번 슈퍼점프를 하게 됩니다. 이런 움직임이 어떻게 가능했느냐? 예. 영화만 보더라도 디즈니 안에 그 아이언맨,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같은 마블, 그리고 스타워즈의 루카스필름, 예, 픽사, 그리고 폭스에 있던 나머지 마블 캐릭터들까지 합쳐가면서 이 거대한 유니버스에 이 거대한 유니버스를 디즈니가 한 번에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 아이피 그리고 그 캐릭터 제국이 된 디즈니는 결국에는 이거를 영화뿐만 아니라 오티티 시장까지 점령을 하죠. 지금 넷플릭스의 가장 큰 라이벌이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한국에도 런칭을 한다는 소식에 굉장히 주식시장이, 어, 출렁였었는데, 이런 것처럼 이 컨텐츠 시장에는 이 아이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카카오가 북미 시장에 웹툰, 웹소설 플랫폼을 인수를 하면서 이제 아시아에서 디즈니가 되겠다라는 야망을 품고 있고, 그리고 이미 다양한 웹툰들로 영상화가 되고 있지만 이 카카오 내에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재팬, 그리고 멜론 컴퍼니까지 이 안에서 선순환을 하겠다는 value chain을 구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카카오 엔터에서 웹툰 그리고 웹소설 등이 있습니다. 이거를 영상화 할 수 있는 곳이 바람픽처스, 로고스필름, 이런 영상화, 그리고 스타들, 엔터테인먼트까지, 그리고 음악까지 겸비를 했고, 지금 카카오 재팬 픽코마가 라인 웹툰을 위협할 정도로 미국, 일본에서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다가 지금 북미 진출하기 위해서 인수까지 하면서 이 카카오도 디즈니 같은 컨텐츠 제국을 꿈꾸고 있는 것을 볼 수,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 컨텐츠 제국이 완성이 된다면은 이 디즈니처럼 이런 슈퍼 점프를 다시 한번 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그리고 요새 가상화폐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직도 뜨거운데 이 카카오가 이 업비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업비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두나무가 업비트를 가지고 있죠. 운영하는 회사죠. <clears throat> 이 업비트가 지금 미국에 상장하기 위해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업비트의 지분을 이렇게 많이 있는 카카오, 이 케이큐브, 그리고 이렇게까지 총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지분이 있습니다. 이런 카카오가 두나무의 가치평가까지 합쳐진다면은 예, 주가의 개평가는 물론이고 다시 한번 이 상승이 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이 카카오를 가격을 줄 때에 미리 선점해 놨다가 예, 상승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카카오 여러분 꼭 주목하시길 바라고, 제가 괜히 강조드린 게 아닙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